<laughs> 죄송합니다. 베이스 좀 더 뿌릴게요. 베이스를 넣어줍니다. 베이스가 shaving foam인 걸 좀 명심해주세요. 일단 액괴가 너무 적은 것 같으니까 액괴를 좀 넣어주겠습니다. 투입. 잠깐만. 자, 하고 왔습니다. 일단 shaving foam을 넣었거든요. Shaving foam이 베이스 역할을 해주니까 이렇게 딱 뿌리고 하겠습니다. 이거 <clears throat> 잠깐만요. 자, 마저 다 하겠습니다.
시작. 제가 이거, 이거 도구가 없어서 이거 두 개로 하겠습니다.
누나야, 불보다 눈이 더 세지. 물, 물, 물을 용암이 눈에.
손으로 하기 타임! 자, 이 액괴를 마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누나가 이렇게 만지는. 우리 누나가.
마저 하겠습니다. 자, 마저 하겠습니다. 손으로 하는 게 더 낫네요. 이거 처음엔 제 개였는데 지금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액괴로 됐어요. 액점인가? 액점이라 해야 될 것 같아요. 액점. 여러분, 하루가 지났습니다. 이렇게 됐는데요. 지금 이 층 액괴가 됐거든요. 자세히 보면 이쪽 위에 연한 거, 두꺼운 거 이렇게 딱 부피를 해서 이렇게 됐는데요. 한번 이걸 꺼내보겠습니다. 두근두근 두근두근. 잠시만요. 수저 가져오겠습니다. 쉐이빙 폼 넣었던 수저인데요. 어쩔 수 없이 이걸 사용해야 되겠네요. 이게 좀 이 층이 있으니까 이걸 좀 쉐이빙 폼 넣어주겠습니다. 넣고 있잖아. 짜주겠습니다. 바르자 바르자 바르 바르 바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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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르자. 죄송합니다. 오, 느낌 짱 좋아. 어, 여러분 느낌이 엄청 좋아요. 와, 느낌 장렬. 와, 여러분 엄청 좋습니다. 느낌이 쉐이빙 폼, 어, 쉐이빙 폼만 만지는 느낌?
죄송합니다. 제 뒤에 사생활 보호 때문에 이렇게 쳐놨거든요, 이걸. 네, 죄송합니다. 세상, 사생활 보호를 안 하면 제가 너무 더러워서요. 제 뒤에가 엄청 더러워요. 공개는 나중에 하겠습니다. 초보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초보분들에서는 이렇게 빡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이게 하려면 좀 요령이 필요해요. 이렇게 만약에 묻었다 쳐봐요. 묻으면 여러분들 그냥 딱 이렇게 떼서 딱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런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이렇게 잘 못 만지시는 분들은 딱 뒤집기 한 번만 해주시면 절대 안 묻어요. 뒤집기랑 꽉꽉이 안 하시면 손에 막 묻어요. 이렇게 꽉꽉이 한 번씩 해주시고, 이게 꽉꽉이 쭉 하는 거예요. 꽉꽉이 쭉. 이게 꽉꽉이거든요. 저도 살짝 묻긴 묻는데 그래도 이거 떼고 일단 떼고 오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다 닦았습니다. 이렇게 다 뗐거든요. 이거, 이게 바풍도 잘 돼요. 끊어져 버렸네요. 전에 파, 어, 파란 액괴 저희 사촌 언니와 함께 찍었던 영상이 있는데요. 그 영상을 쫓, 찍다, 찍다가 그 이 탄에서 갑자기 중지되는 바람에 올리질 못했습니다. 제가 일단 손을 좀 딱 또 묻었네요. 됐고, 네, 사생활 보호를 이렇게 해봤는데요. 저 이렇게 등, 등, 등. 이게 등입니다, 등. 제가 주로 여기 이렇게 바닥에서 하는 건데, 그래서 주로 이렇게 이게 쉐이빙 폼, 물, 쉐이빙 폼, 저 수저, 바닥 그거, 아, 여긴 벽입니다. 여긴 책상이에요, 제 책상.
어쨌든 이렇게 만져봤는데요. 어, 어떠셨나요? 구독해주실 분은 좀 해주세요. 구독 부탁드리고, 저 혹시 구독자 중에서 저희 엄, 어머니 아버지가 해, 해줬는데요. 두 분 다. 근데 딱 한 명이 누군지 잘 모르겠거든요. 어, 보시는 분들 구독하신 한 명분 어, 되면 댓글에 자기 이름 좀 넣, 넣어주세요. 제가 너무 궁금해서 그래요. 누가 했는지 전 너무 궁금하거든요. 그냥 동영상 시청하시는 분이면 저야 감사하고, 어, 구독 꾹꾹 부탁드리고요. 저는 여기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